다음 도면은 이러한 도면입니다. 근데 이거는 저희가 처음에 영상 찍을 때 연, 여러분들한테 보여, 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던 도면이고요. 다시 한번, 어, 제도만 따로, 어, 촬영을 하, 해보면 먼저, 어, 좀 빠르게 진행할게요. 이거는 큰 판에 어떻게 뭐 했었죠? 큰 판을 대각선으로 이렇게 그었죠. 이거 어떤 도면이라고 제가 그때 말씀드렸나요? 큰 판은 항공기고 항공기에 뭐 찍힘이 발생해서 작은 판을 패칭하는 그런 거라고 말씀드렸었죠. 사실, 어, 이전에 영-, 올라, 올라간 영상 중에 이전이든 후에 올라갈 영상 중에 원형 패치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어, 원형으로 구, 아, 그때 십오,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그러니까 백오십 밀리미터, 백오십 밀리미터, 그 다음에 가운데 원이 이십 밀리미터가 뚫려 있었고 구십 밀리미터 패칭하는 것도 결론은 같은 겁니다. 항공기 외, 외피에 뭔가 손상이 파손이, 구멍이 뚫렸거나 파손이 생겨서 그 위를 이렇게 덮는 거. 그러니까 여기도 원래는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야 되는 거죠. 맞죠? 자, 큰 판은 대각선만 그으면 된다고 말씀드렸었고, 작은 판은 대각선과 십자선이 다 그어져야 된다고 말씀드렸었어요. 제가 굳이 이걸 다시 왜 영상을 찍냐면 변형이 최근에 생겨가지고, 자, 자, 지금 이 도면대로만 하면 이렇게 십자선을 그, 긋고, 자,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지금 이 안쪽에 있는 원의 지름이 삼십 밀리미터이니까 삼십 밀리미터를 한 번에 그으려면 일 점 오에 놓고 영과 삼에 표시하고 구십 도 꺾어 돌려서 일 점 오에 놓고 영과 삼에 표시. 자, 큰 원은 보니까, 어, 지름이 오십이, 오십이니까 이 점 오에 놓고 영하고 오에 표시. 마찬가지로 영하고 오에 표시. 자, 근데 지금 여기에 나와 있지 않지만 시험에는 여기에서부터 연거리로 구멍을 뚫어라. 그러니까 리베팅을 해라. 연거리에, 연거리에 맞춰서 이렇게 리베팅을 해라 라고 나옵니다. 그럴 경우는 어떻게 해요? 이렇게 이, 지금, 어, 여러분들에게 주어지는 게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의 리벳이거든요. 그래서 이 점 오 디 해서 칠 점 오 밀리미터에다가 이렇게 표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칠 점 오, 칠 점 오.
자, 이게 원래 없었던, 그러니까 제가 학생 때는 없었던 거거든요. 연거리는 없었었고, 네, 뭐 이천 년대쯤부터 연거리가 등장하기 시작했어요. 요 두 개의 연거리가. 최근에는 어떤 도면이 나오냐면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이거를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니까 이렇게 보이시나요? 어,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이런 그림이 나오도록. 그러니까 이제 원, 원의 위치를 바꿔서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실 연습을 이렇게 했을 거란 말이에요, 항상. 그런데 도면에서는 가끔은 이 여기와 여기가 위치가 바뀌어서 나옵니다. 이렇게. 그러면 그냥 아무 생각 없는 친구들은 그냥 도면 보고 평소에 나왔던 큰 판과 작은 판 겹치기니까 그냥 도면도 안 보고 그냥 이렇게 쳐요, 실제로. 그러면 이제 다른 친구들하고 비교했을 때 다른 친구들은 이런 그림이 나왔는데 이렇게죠. 혼자만 네, 원래대로, 원래대로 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말 계속 말씀드리지만 도면을 무조건 잘 보셔야 됩니다. 그냥 이렇게 했다가는 큰일 납니다. 혼자만 다르면 굉장히 큰 감점을 가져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굳이 이렇게 도면 영상 안 찍어도 되는데 도면만 따로 이렇게 영상을 찍은 이유는 이유가 있겠죠. 도면 꼭 잘 보셔서 네, 시험 볼 때 네, 당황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센터 펀치 찍으면 끝이에요. 위치를 바꿀 수도 없어요, 이제는. 그래서 도면을 막 그리다가도 네, 다시 제도를 하다가도 도면 제대로 봤을 때 틀리면 수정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도면을 꼭 잘 보세요. 물론 시험장 자체에 가시면 되게 긴장되고 그래요. 그런데 내가 알고 있는 게 나왔다고 자만하지 마시고 도면 보면 가끔은 어 뭐 이거는 도면은 나오기 마련이잖아요. 이거 네 개 없이 뭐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놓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거는 도면이 어떻게 나오는지는 정해진 게 없기 때문에 네, 얼마든지 공단에서 바꿀 수 있고 하니까 여러분들 꼭 도면 잘 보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